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치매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하지만 30년 넘게 건강 상담을 하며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치매는 생활 습관에서 갈립니다. 그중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하루2분 화장실에서 하는 양치질입니다. 입속에 쌓이는 치주균은 단순히 이만 썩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 균이 혈관을 타고 뇌로 들어가면 뇌에 염증을 일으켜 기억력 저하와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실제로 치주염이 있는 노인은 치매 발병률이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2번, 2분 이상 꼼꼼한 양치, 그리고 가능하다면 치실 한 번. 이 작은 습관이 10년, 20년 뒤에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늘부터 화장실에서 귀찮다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2분이 내 기억을 지키는 시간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습관 함께 이어가세요.